사입을 지방에서 누가 직접 갑니까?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콘텐츠를 뽑기 위한 용도인 것 같고, 그걸 진짜 그렇게 한다면은 사업을 진짜 잘못하고 있는 거죠. 혼자 다 하는 바쁜 스타일. 그렇게 되면 틈이 없어요. 여유가 없어집니다. 대표님, 지방에서 쇼핑몰을 운영하게 되면 장단점 좀 알려주세요. 주의할 점도요. 재밌다. 이거 한번 가볼까요? 지방에서 의류 쇼핑몰 운영하면 장단점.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점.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일단은 월세가 저렴하다. 이거 진짜 압도적인 장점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지금 천안에서 사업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서울에서도 와서 살고 있잖아요. 그죠? 서울은요, 월세가 저렴한 곳 있긴 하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평수가 다 좁아요. 우리가 쇼핑몰이 커지면요, 적어도 한 130평, 뭐 200평대 이런 데 가야 되거든요. 근데 서울에는 없어. 그런 데가 있다고 하면은 엄청나게 비싸요. 말도 안 되게. 그래서 월세가 저렴하고 평수가 넓은 곳이 많다, 지방에는. 그리고 두 번째, 이것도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뭐 지역마다 좀 다르긴 한데, 제가 이제 서울에서 대표님들 좀 만나보면은 인건비, 이게 서울 같은 경우는 회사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건비도 경쟁이고 회사도 경쟁이잖아요. 그래서 인건비가 뭐 웹디 분들 같은 경우 좀 더 비싸게 책정된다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지방에서 하시면은 물론 이제 인력이 좀 부족할 수 있겠지만은 인건비는 또 그에 맞게 좀 저렴해지는 것 같아요. 지역마다 다릅니다. 차이가 있는데 일단 제가 있는 천안에서는 좀 저렴했었어요. 자, 세 번째, 청년 종소세 감면 혜택. 요거 이제 비상주 사무실로 해가지고 그렇게 꼼수 쓰면 안 되고요. 진짜 리얼 지방에서 운영했을 때 받을 수 있는 혜택이잖아요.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지자체 지원금, 그런 거, 그러니까 그런 거. 세금 관련 혜택. 아, 맞아. 널널한 주차 공간. 이거 괜찮아요. 천안 같은 경우도 저희 사무실 주차장이 되게 넓고요. 그렇습니다. 지방에서 준비 중인데 유튜브 보면 거의 다 사입도 서울 직접 가시고 어려운 부분이 많아 보이더라고요. 아, 그거는 콘텐츠용이에요. 사입을 지방에서 누가 직접 갑니까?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콘텐츠를 뽑기 위한 용도인 것 같고, 그걸 진짜 그렇게 한다면은 사업을 진짜 잘못하고 있는 거죠. 혼자 다 하는 바쁜 스타일. 그렇게 되면 틈이 없어요. 여유가 없어집니다. 자, 뭐 이 정도 있을 것 같고, 단점만 가볼까요? 단점. 단점은 첫 번째, 사입 삼촌 비용이 비싸다. 이거 진짜 치명적인 단점이에요. 뭐냐면 우리 천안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천안을 연결하는 우리 사입 삼촌분이 딱 두 팀 있거든요. 제가 이제 협력하고 있는 사입 삼촌 아니면 다른 팀인 거예요. 그러니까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죠. 이러니까 어때요? 물량이 많아지면은 그에 맞게 이 사입 삼촌 인건비도 쫙쫙쫙 올라가는 거예요. 달라는 대로 줘야 돼버리는 살짝 그런, 그것도 물론 사입비가 물량이 많아지면 올라가야 되는 건 맞긴 한데 다른 경우의 수가 아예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입 삼촌 비용이 너무너무 비싸다는 거 하고요. 두 번째 단점, 아, 서울이 멀다? 그거 있을 수 있겠다. 지방에서 하시면은 인프라가 없잖아. 사업 인프라가. 주변에 사업하는 사람 없음. 거의 이제 지방에서 창업을 하면은 본인 혼자 주변에서 딱 창업을 하는 그런 스타일일 것 같은데요. 사업 인프라가 별로 없고, 뭐 좀 더 들어가면은 카페24가 없거나 스튜디오 이런 거 없거나, 서울에는 진짜 엄청 많잖아요. 그죠? 근데 지방에는 이런 게 없으니까. 물건이 늦게 온다. 와, 이거 맞아. 사입 삼촌 비용이 비싸고 물건이 늦게 온다. 부산에서 하시는 분들 보면은 폭설이 내리거나 아니면은 뭐 기상이 안 좋으면은 지연되거나 차가 또 막히거나 하면은 어떤 분들은 오후 한 3시 정도에도 제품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천안에 있어가지고 최대한 늦게 온 게 한 오전 11시 정도였고요. 엄청나게 늦은 점은 없었는데 저기 저 밑으로 부산, 해운대 이런 데 가면은 되게 예. 특정 알바를 구하기 힘들다? 웹디 이런 거, 그런 게 좀 없긴 해요. 웹디나 모델 이런 채용이 좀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천안이 원래는 좀 진짜 어려웠었는데 요즘에는 제가 공고 올리면은 지원이 많이 오더라고요. 천안 정도까지는. 지방에서 시작하면은 처음 사입할 때도 직접 안 나가나요? 직접 안 나가도 돼요. 나가는 거 안 나가는 건 선택입니다. 필수는 아니에요. 뭐 이 정도 있겠네요. 장점, 단점. 근데 딱 명확하네요. 장점은 월세나 인건비나 이런 게 저렴하고 뭐 감면 혜택, 세금 관련 혜택이 좀 있고 주차 공간이 널널하고 뭐 이렇고요. 단점은 사입 삼촌 비용이 비싸고요. 물건이 늦게 오는 경우가 있고요. 서울이랑 멀고 사업 인프라가 좀 안 갖춰져 있다. 그리고 웹디나 모델 채용이 어려울 수 있다. 좀 더 이제 지방으로 더 들어가는 경우에는 좀 그런 문제가 단점이 있네요. 그래서 요렇게 있다는 거. 그거 말고는 나머지는 시스템이 비슷비슷하죠. 그러니까 쇼핑몰만 한다면은 저는 지방에서 해도 예.